오지조 in 알비온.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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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앞에 좀 그시기 한 친구들이 많은데요. 아, 갱커 여덟 명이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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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갱커 여덟 명, 갱커 여덟 명, 갱커 여덟 명, 갱커 여덟 명. 형님 쫄보십니까? 나는 너희들의 안전을 좀 더 생각한 거지. 실전입니다. 세 명 있어요, 세 명. 자, 세 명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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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합, 집합. 야, 이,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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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타겟. 와! 탱커 다운, 탱커 다운, 탱커 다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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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 누구 뒤지는데? 야, 누가 mount 다운했어? 아, 맘모스 있네. Let's get it. 맘모스 못 산다. 어, 맘모스. 올드 하우세이. 야, 근데 갱커 오면 뒤질 것 같은데? 위에 ping. 맘모스 무시, 맘모스 무시. 피피피 찍었다, 지금. 갱커, 갱커 출연. 뒤에 후발 때는 왼쪽으로 W 방향으로 돌, 돌려, 돌려, 돌려. 우리 쪽으로 오지 말고 W 방향 돌려. 그렇지. 자, 피피 찍어줘. Live ping 찍으세요. Live ping. 자기 앞에 보인다. 피피피피. 자기 앞에 보인다. 자, 일단 무조건 잡을 거예요. 네 명이기 때문에 무조건 잡을 거예요. 자, 내려요. 눈치껏 내리고. 어, 딸피 let's get it. Let's get. 어, mount 다운 안 했구나. Let's get it. 오 초 뒤에 죽어요. 이 친구는. 어, 제가 바로, 어, 지조 엔알비, 어, nice. 좋았어요. Get it. Mount up. 여섯 명, 여섯 명. 해산, 해산, 해산. 각자 동서남북을 지키세요. 주작, 백호. 알겠습니까? Let's get it. 아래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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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적. 자, mount down 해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 자, 예상 경로 찍습니다. S 방향으로 빠질 것 같네요. Let's get it. 야, 이거, 이거 누가, 누가 들어갔네? 그러면 들어가, 들어가는데 움직이지 마. 무적 buff 받고 움직이지 마세요. 알, 알겠, 알겠어요? 움직이지 마세요. 저 위에 있습니다. 저 위에 사람 있어요. 저 위에 사람 있어요. 혼자 아닙니다. 여기 두 명 있어요. 두 명. 자, 무적 buff 풀리면 바로 싸웁니다. 탱커 풀립니다. 쓰리, 투, 원, Let's get it! 자, 자, 자. 네이처, 네이처, 위에, 위에, 네이처, 네이처. 얘들아, 네이처, 네이처, 네이처. 네이처 잡아야 돼, 얘들아. 그, 근딜을 누가 잡지 말라, 누가 잡으라 그랬어. 네이처 점사해야 돼. 위에, 위에. 아레나, 아레나, 아레나. 네이처 점사. 네이처 점사. 위에, 위에. 어, 누가 거기, 어디 다 뒤졌어, 설마? 위에 거 잡아야 돼, 위에 거. 아래 거는 내가 어그로를 했잖아, 항상. 얘들아. 딜 미쳤어? 야, 이거, 이거 상당, 상당히 뭐 지금 위로 올라가야 돼, 방코야.
방쿠야, 딜 부족했어, 이. 몇 명이야? 자, 네이처만 잡자, 네이처만, 네이처만, 네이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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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처 점사 했어야 돼, 점사. 근딜은 원래 아레나에서도 건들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어, 잘 싸우네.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경험한 거잖아. 네이처, 네이처, 네이처. 방패, 방패, 방패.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어, heal up, heal up, heal up 해줘야 되는데, 저 친구. 와, 잘 싸우네. 야, 좋은 경험이다. 자, 저 위에 친구. 어, 저, 저 위에 친구. 방코야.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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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까비 방코야. 탱크 차이. 까이다! 네이처, 네이처. 자, 실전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녹록치가 않아요. 마나 딸리네요. 어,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씨. 개빡신다. 자, 요게 실전입니다. 알겠습니까? 다 죽었습니까? 아, 얘들이 갱걸 잡은 거예요. 맞죠? 저 있, 있네, 있네. 피피피피피피피. 이에스 방향으로 빠질 것 같습니다. 제가 바, 판단했을 때는 아직 못 봤지만 지금 이에스로 빠진 것 같아요. 자, 이에스로 지금 싸워. 이에스, 이에스 사람이다. 만약에 빠진데 Let's get it, let's get it, 이에스, 이에스, 피피피피, 라이브 피, 라이브 피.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빨리, 빨리. Come on, 덕버탈, 루팅, 루팅, let's get it. 이것이 바로 오지조 in 알비온. 가자. 땡기고. Looting, lootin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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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와, 그레이트엑스 미쳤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레이트엑스 미쳤어. 봤지, 방금. 그레이트엑스가 다 죽였어. 너희들의 지금, 어? 얘들아. Looting, looting, looting. Looting. 얘들아. 이게 실전이야. 야, 방금 그레이트엑스한테 다 뒤진 거 봤어? 한 번 돌았는데? 내가 계속 말했잖아. 그레이트엑스가 쌉 좋다고. 그레이트엑스의 hard carry. 가자, mount up. 이제 원활한 진행 방송을 위해서 어, 디코방 있지만 마이크는 사용하지 않는 디코방입니다. 알겠죠? 가자, 씨. 들어가자. 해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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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명 있죠? 엔이 방향으로 좀 빠지고 더블유에스 빠지고 중앙으로 또 달릴게요. 자, 알아서, 알아서. 자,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대로 알아서. 내가 판단을 해 스스로. 자, 더블유에스 너무 많이 간다. 그럼 내가 에스더블유 좀 가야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지조 형 따라오는 게 아니라 어, 지조 형도 가다가 뭐 사람을 여러분들이 찾으면 나도 걸로 가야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쭉 달리세요. 야, 진짜 방금 와 이거 이거 진짜 잘 찍었다. 그레이트 X가 정말 정말 미쳤거든. 방금 그 다디 다 뒤지는 거 봤지? 와 이건 내가 좀 이따 보여줘야겠다. 와 씨, 미쳤다. 그래 내 패기에 죽었군요. 역시 평양색 패기입니다. Nice 캐! Loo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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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ting하고 mount up을 빨리 해주시고 해산! 동서남북으로 해산합니다. 동서남북으로 해산합니다. 깨레 다섯 명 다섯 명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위로 빠집니다. 위로 빠집니다. 블랍 그만 찍으세요. 그만 찍으세요. <laughs> 그의 타겟 드루이드 아까 그 친구일 수 있어요. 좀 멀어져야 돼. 무조건 무, 같이 있어. 옆에 있으면 뒤진다. 그냥 녹는 거 봤지? 저 위에 저 위에 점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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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보러 저 위에 보러 네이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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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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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처 그액 가까이 가면 뒤진다. 아까도 아까도 똑같은 걸 실수를 반복하지 마. Let's get it. 이것이 바로 오지조 인 아. 제발 그 얘기랑 붙지 마. 그 얘기랑 붙지 마. 씨씨기 걸어. 제발 이거죠 얘들아. 그 얘기 치면 안 돼. 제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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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집에 와 집에 와 집에 와 집에 와. 야! 빨리 나와서 알아서 리더해서 복귀해. 알았어? 브리지워치로 다들 와가지고 창고 오지조 존으로 옵니다. 알겠습니까? 네네 셋 다 잡았어요. 복귀해.